아, 디아머에 이런 것도 있었구나.
가디언즈들의 리더 레시아스님이셔.
너희가 이렇게 크다니. 지구의 시간으론 꽤 오랫동안 내가 잠들어 있었다는 게 실감이 나네.
우리 만났어요? 난 기억 안 나는데.
그래, 아이나. 우린 처음이지?
그런데 우릴 왜 부르셨어요?
너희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이야기요?
13년 전 내가 처음 지구로 왔을 때란다. 기계 공룡 군단이 우리 행성에서 빼앗은 초고농축 에너지 이터널 코어를 가지고 지구를 정복하려고 오고 있었어. 우리는 그들을 막으려고 전투를 벌였고, 그때 이터널 코어가 파괴되어 지구로 쏟아졌지. 진, 너희 부모님이 탄 차도 그 파편에 맞아 사고를 당하신 거야. 잔해 속에 울고 있던 아기. 진, 그때 너를 처음 만났어. 아가 좀 살려주세요. 우리 아가 좀 살려주세요.
이터널 코어가 이 아이의 몸에. 생명체라면 이터널 코어가 박히는 순간 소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모두가 그랬지. 흑룡을 제외하고는.
그럼 설마 이 아이도 흑룡처럼.
이 아이의 운명이 결정하겠지.
그럼 제 부모님이 그때...
네 어머니는 네 작은 손을 꼭 잡고 마지막 숨이 끊어지기 직전까지 네 이름을 불렀단다. 진, 네가 커가는 모습을 볼 수 없어 미안하다며 너와 함께한 10개월이 엄마 아빠에겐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다고 하셨어.
고마워요. 얘기해 주셔서. 나에게도 나를 세상에서 가장 소중히 여긴 엄마, 아빠가 있다는 걸 알게 해주셔서.
진오빠 배 안 고파? 우리 매점 갈래?
아이나, 난 괜찮아. 아니, 괜찮은 게 아니라 기분 아주 좋아.
진짜?
난 사실 부모님이 없는 것보다 부모님에 대한 기억이 없는 게 더 슬펐거든. 그런데 레시아스님께서 우리 부모님에 대해 얘기해 주셨잖아. 여전히 슬프지만 그래도 기뻐.
그래서 레시아스님이 우리를 불렀나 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너의 부모님에 대한 기억을 주시려고.
꼭 살아남아서 훌륭한 사람이 될게요. 엄마, 아빠.